얘들아, 나 고민이 좀 있는데.
왜? 무슨 일 있어?
표정이 안 좋은데?
어제 채팅방에 초대를 좀 받았는데. 어? 애들 다 여기 있네?
너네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뭐 잘못했어?
아, 애들 진짜 웃겨.
그만해! 나 진짜 진심으로 기분 나빠.
여긴 가상의 세계잖아. 진짜 때린 것도 아니고 장난일 뿐인데.
예민하게 반응하지 마.
심한가? 나라면 살짝 기분 나쁠 것 같은데. 아이, 뭐 그냥 채팅일 뿐인데.
누구나 저런 말 들으면 정말 기분이 나쁠 거야.
근데 그냥 장난이잖아.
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.
내가 뭘 할 수 있겠어. 자기 일인데 자기가 알아서 하겠지.
제발 누가 날 좀 도와줘. 맘이 너무 아파. 장난이라니까. 너희들의 장난에 내 가슴엔 피멍이 들어. 모두 대충한 걸 봐. 다들 장난이라 생각하잖아.
다들 한심하다고 비웃는 것 같아.
막말하고 짓밟아도 진짜는 아닌 사이버 세계.
괜찮아, 진짜가 아니잖아.
도와줘야 하지 않을까?
하지만 그랬다가 나까지 따돌림 당하면 어떡해.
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. 마음의 상처가 더 아프고 오래 가잖아. 아무도 도와주지 않으면 더 심해질 거라고.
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이제는 꿈에서까지 메시지가 와. 차라리 죽고 싶어.
정말 저러다 나쁜 마음이라도 먹으면 어떡하지?
이제는 누군가 편해야 할 때 친구의 고통을 알고도 가만히 있는 건 또 다른 폭력일지도 몰라. 그래 이제는 모두가 편해야 할 때 난 혼자가 아니야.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.
맞아. 알면서 모르는 척 하는 것도 걔한텐 상처가 될 수도 있어.
우리가 막아주자.
채팅으로 막말하는 것도 악플도 당연히 폭력이지.
넌 혼자가 아니야.
우린 혼자가 아니야. 그래, 우리 다 같이 힘을 합치자.
지켜보는 게 아니라 서로를 지켜.
늦어서 미안. 지금이라도 바로 잡을게.
다 함께 주변을 봐. 혼자 힘든 친구는 없는지.
우리들의 작은 관심이 친구에게 힘과 용기가 될 수 있어.
더 이상 우린 방관하지 않아. 상담자에서 방어자로 사이버 폭력에서 우리 모두를
지켜야 할 때.
그래, 지켜보지 말고 서로를 지켜.
서로가 서로에게
힘이 되어준다면 어떤 폭력도 멈출 수 있어.